아, 나 너무 힘들어, 이런 생각 들 때가 있지 않으세요? 이거요, 정말 힘들어서 그래요. 그런 생각이 드는 건 정말로 힘이 들어서 그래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힘이 든 이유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올해가 가기 전에 그 중에 하나라도 풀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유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우리를 너무 힘들게 만드는 이유가 세 가지가 있어요. 그거 하나하나 먼저 짚어보죠. 첫 번째는요, 열심히 안 하면 생존이 불가능해. 또 생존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 성공하지 않으면 안 돼. 이런 상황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실은 근원이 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그거 자체를 바꾸기가 쉽지 않은 이유가 우리가 이미 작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성실하게 열심히라도 하려는 그런 마음이 우리 내면에서 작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뭐든 잘할 수 있는 사람이야, 나는 자신감 뿡뿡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무조건 성실하게 무조건 열심히만 하려는 마음을 갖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경쟁사회에서는요, 우리는 정말 일 퍼센트, 뭐 영 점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몇 사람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자기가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성실하게 열심히라도 해야 돼, 이런 마음이 무의식처럼 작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할 수 없는 몸 상태에서도 엄청 열심히 하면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몸이 힘든 거죠. 정신도 지쳐서 힘이 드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요, 요것도 되게 중요한데요. 제대로 쉴 줄을 몰라서 몸과 정신이 너무 힘든 거예요. 뒹굴뒹굴 쉬기만 하죠. 보통은 요것이 우리의 피로를 풀어주지 않아요. 종합해보면 전혀 제대로 쉬어주지 못한 상태에서 생존을 위해서 성실함밖에 답이 없으니까 불철주야 열심히 사는 상태. 이게 몇 달 동안 계속 지속된다고 생각하세요. 당연히 한 번씩은 아, 나 이거 죽을 만큼 너무 힘이 들어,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겠죠. 또요, 더 심각한 문제는 왜 나만 그러냐고 심각하게 자기 탓을 하는 경우도 정말 많이 있고요. 혹은 왜 나를 이렇게 낳으셨냐고 부모 탓을 하는 경우도 정말 많이 있고요. 지들끼리만 잘났다고 하는, 이 사회에 돈 많고 권력 있고 학력 높고 한 그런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자기들끼리만 잘났다고 하는 그 잘난 사람들을 탓하는 이런 경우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탓해서 우리에게 돌아올 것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뭔가를 해결할 수 있는 작은 방법이라도 찾아보는 것이 지혜로운 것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객관적인 요인 자체가 가장 나빠요.
우리가 나쁜 것이 아니라 그 객관적 요인이 나쁩니다. 이게 팩트예요. 그렇지만 그 팩트를 지금 당장 바꿀 수는 없으니까 지속적으로 그것을 바꿔가는데 우리가 힘을 합치는 것, 이것도 같이 노력을 해줘야 됩니다. 동시에 우리 자신을 조금 애써서 바꾸면 하, 너무 힘들어서 죽겠어, 이런 상태는 조금씩 모면해 갈 수 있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인데요. 첫 번째요, 정말 내가 생존할 만큼만 하고 있나? 이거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앞에 우리가 이렇게 너무 힘들어 이젠 지쳐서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는 정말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원인 중에 하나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현재 노력하고 있는 것이 내가 생존할 만큼만 노력하고 있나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니콜라스 제오르제스쿠레겐이라는 경제학자죠. 자동 면도기의 악순환이라는 얘기를 해서 유명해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면도를 빨리 해서 빨리 일터에 가서 일을 해야지. 그래서 면도기를 빨리빨리 쓰다가 자동 면도기를 개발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자동 면도기를 개발했어요. 자동 면도기로 면도를 빨리 했습니다. 그 다음에 더 좋은 성능 좋은 자동 면도기를 만들기 위해서 또 더 열심히 일해야 되고 자동 면도기로 더 빨리 또 면도를 해야 되는 이런 악순환이 계속된다는 겁니다. 사실 이게 이제 인간의 생존, 삶의 행복감과 상관없는 끊임없는 기술 진보, 끊임없는 고가의 제품들의 생산, 이런 것이 결국은 우리를 힘들게 만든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일상에서도 조금 더 앞서려고 애쓰고 있는 그런 자신을 발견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만약에 나다움, 내가 주관자가 되는 관점을 세우고 생존을 위한 만큼만 노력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는 일상에서 승진을 위해서 기를 쓰고 애를 쓰고 있고요. 일상에서 어떤 자잘한 일에 대해서도 자기가 그것을 더 잘하려고 정말 애쓰고 살고 있는 그런 자신을 발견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자, 이 문제는요, 니콜라스 제오르제스쿠레겐이 이야기한 것처럼 계속 앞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만큼, 나다움의 어떤 수준만큼, 또 내가 주관자가 돼서 어떤 관점을 세워서 그 수준까지만 노력하려고 결심을 한다면 무한대로 노력하는 그런 상황으로부터는 우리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조건 노력하고 헌신하지 말기, 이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두 번째는요, 성실밖에 답이 없다라는 그 착각을 없애셔야 됩니다. 자기에게 맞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서 행동을 해야 무엇인가 끝이 나요. 여러분들, 보고서를 낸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보고서가 몇 쪽이 돼야 되고 어느 수준이 돼야 되는지 이게 다 추상적인 목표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부분을 나는 승진을 위해서 보고서를 오십 쪽을 쓸 것이고 그 안에다가 어마무시한 내용을 내가 다 끼워 넣어야지. 그리고 아이디어 자체도 정말 기가 막힌 그런 보고서를 쓸 거야. 이렇게만 매일 생각을 하시니까 매일매일의 일상이 우리가 일에 자기 자신을 갈아 넣는 꼴이 되고 마는 것이죠. 저 같으면 이렇게 하기를 권해요. 응, 요번에 보고서는 팔 쪽을 쓸 거야. 그리고 해외 사례는 한 개만 집어였고 여기에 내가 반복적으로 생각해서 떠오르는 아이디어 두 개 정도를 넣고 끝. 이 나의 보고서에 대한 평가는 나의 상관들의 몫이야. 나는 여기까지가 나의 목표야 하고 자기 수위에서의 목표를 구체적으로 딱 정해 놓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물건을 만든다고 그냥 생각을 해보죠. 일반적인 예예요. 보통은 열 개를 만들어요. 그런데 나는 아홉 개를 만들 거야. 이렇게 자기 페이스대로 구체적이고 현실적이면서도 조금 느슨한 목표를 설정한 다음에 그것을 시작하면 그 목표를 달성해서 그것을 끝내는, 시작과 끝이 명확한 이런 일상을 살아간다면 우리가 너무너무 피곤해, 너무 노력해서 지금 거의 죽을 것 같아, 이런 상태로부터는 벗어날 수 있으리라고 저는 봅니다. 세 번째는 아까 쉬는 얘기 했지 않습니까? 제대로 쉬기를 터득하고 제대로 쉬는 것을 반복해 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쉬는 것이 제대로 쉬는 것이 될 첫 번째 조건은 완전히 순전한 자기결정이 전제돼야 됩니다. 사실 일도요, 완전히 자기가 그 일이 즐거워서 그 일을 하려고 결정을 해서 일을 하지 않습니까? 피곤한 것이 훨씬 더 줄어들기 마련이죠. 이걸 순수 자기결정이라고 그러는데요. 예를 들자면 게으른 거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내가 아무것도 하기 싫어, 회사에 나가서도 자꾸 게으름 피고 일을 뒤로 미루고 해, 이것도 자기결정이야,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게으른 건 순수 자기결정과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일도 쉬기도 스스로 결정해서 행하라. 이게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던져야 될 아주 중요한 메시지라고 오늘 이 순간 이후 여러분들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오늘은 삼십 분 정도 강가를 산책해서 들고 간 책을 거기서 한 삼십 분 정도 읽으면서 좀 풍요로운 시간을 가져야지 하고 스스로의 의지를 갖고 결정을 해서 산책을 했어요. 이런 게 쉼이라는 것이죠. 할 일이 없어서 빈둥빈둥 하다가 잠드는 그 낮잠하고요. 어, 오늘은 내가 낮에 한 시간 반을 주말이니까 푹 잠을 자야 되겠어. 잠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깨끗하게 샤워를 하고 정말 기분 좋게 누워서 한 시간 반 낮잠을 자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후자는 왜 쉼이 된다고요? 그것이 순수한 자기결정에 의거한 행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하향 조정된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요. 우리 인디케이터라고 얘기하죠. 그걸 끝내면 아, 이 일은 이제 끝난 거야 라고 선언하고 자기 자신을 칭찬하시기 바랍니다. 새해에는요, 여러분들 누가 뭐래도 자기 결정으로 일을 하고 목표를 구체적으로 정해서 끝을 선언할 수 있는 그런 태도로 여러분들 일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요, 아, 나 너무 피곤해, 정말 죽겠어, 이런 일을 대폭 줄여가는 그런 일상을 살아가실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이 피로가 쩐 일상과 관련해서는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 갖고 계실 겁니다. 적극적인 댓글로 지혜 나눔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